우선은 기본이 될 만한 패턴을 먼저 만들어 놓으시고, 그 다음에 얘네들을 low, middle, high로 나누세요. 그리고 나서 개별의 연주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. 이게 패턴이지만 modulation으로 연주 컨트롤이 되거든요. 내가 이렇게 찍어볼 수 있는데, 우리가 리듬을 찍을 때 강약이 없는 게 제일 재미없고 뻔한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modulation으로 강약을 주는 겁니다. 그리고 나서 내가 원하는 저음의 소리를 찾는 거죠. 요걸 한번 해볼게요. 네, 그 다음에 미드도 마찬가지로 modulation으로 지금 점점 작아졌는데 여기를 점점 점점 커지게. 네, 그러면 리듬이 뭔가 변화를 주면서 출렁거리게 만들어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로우하고 미드를 같이 들어볼게요. 네, 그러면 반복이지만 약간의 강약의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곡 변화에 재미를 줄 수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하이 영역도 마찬가지로 이 높은 음역대의 타악기는 어떻게 리듬을 쪼개주느냐에 따라 속도감을 만들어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뭐 8분음표로 쓸 수도 있고요. 네, 16분음표에서 더 쪼갠 걸 쓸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악기의 변화도 줄 수가 있죠. 얘도 마찬가지로 modulation으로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고 또 여기서 이런 식으로. 자, 다 같이 섞어서 한번 들어볼게요.